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오늘은 아산에 온 기념 꽃돼지국밥을 갈 거예요. 오늘 꽃돼지국밥 가려고 어제 일찍 잤거든요. 그래서 지금 바로 출발할 겁니다. 국밥 가려고 오늘 샤워도 하고, 오늘 엄청 춥다 그러는데 원래 국밥 먹을 때는 반팔과 반바지 이거면 충분해요. 야라라. 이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이사 왔어요 저.
아, 이사 왔어?
네, 여기 그냥 숙소 신혼집, 옛날에 신혼집 그냥 숙소로 쓰려고. 섞어 하나랑 수육 하나 주세요. 아, 근데 원래 북적거릴 때 먹으면은 좀 사운드가 많이 겹치는데 이럴 때 와야 돼요. 원래 방송하려면 이럴 때 와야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와, 오늘따라 배고프게 코멘트. 좀 넣고
폴리슈님이 별풍선 300개를 선물했습니다.
시작해볼까요? 저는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리뷰어가 아닌 저는 그냥 맛있게 먹는 그런 사람입니다. 부담되더라고요. 요즘 리뷰해달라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저는 정말 편하게 맛있게 먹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걸 보고 푸드섹스라 그런다고요?
Alright.
근데 여러분들 궁금해서 물어보는 건데 제가 국밥을 잘 먹는 편인가요? 난 그냥 일반인들이랑 똑같은 것 같거든? 아! 와, 진짜 말이 안 나온다. 말하기가 싫다. 뭔가 방송 켰는데.
집에서 먹는 거는 왜 맛이 다르냐면 뚝배기랑 같이 뜨겁게 약간 먹어야 되는데 그런 맛이 안 나와가지고 난 그런 것 같아요. 저도 국밥 시켜 먹은 건 거의 없어요. 깔끔한데 오늘? 너무 빨리 먹었나? 너무 빨리 먹었나? 이렇게 먹어야 됩니다. 밥은 이렇게 먹어야 돼요. 아, 뭔가 오랜만에 먹어서 그런가? 이렇게 잘 들어가고 또 더 먹고 싶지. 이모 한 그릇 더 주세요. 섞어 하나 더 주세요. 섞어 하나. 아우, 오랜만에 먹으니까 잘 들어가네요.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아, 원래 딱 한 그릇만 먹으려고 그랬는데 원래 이러면 딱 배가 찼거든? 아, 근데 오랜만에 먹어서 그런가 좀 더 땡기네. 근데 원래는 여러분들 한 그릇이면 저 원래 배부르는 남자예요. 오랜만에 먹어서 그래요. 네. 볼 때마다 두 그릇 먹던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제 거 영상 보세요. 제가 언제 두 그릇 그렇게 다 먹었나. 오늘은 아산에 온 기념 꽃돼지국밥을 갈 거예요. 열어라. 얘는 겨울에 혼자 여름이네. <laughs> 아, 뜨거워. 아우. 저는 수염이 컴플렉스여가지고 영구제모를 한번 받았거든? 너무 아픈 거야. 그래서 포기를 했죠. 그러다 인생 살다 보니까 수염 기를 날이 오더라고. 그래서 이제 기르기 시작한 겁니다. 왜냐하면 면도를 반나절에 한 번씩 하는데 살이 연해가지고 이게 예민해가지고 다 여기 막 두드러기 나고 막 스트레스 엄청 받았거든요.
반찬은 조금 남았는데 여러분들 두 그릇째여서 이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야무지게 먹었습니다. 와, 땀이 계속 나. 이거 봐봐. 땀 보이세요? 아유, 어지러워. 아, 배불러. 너무 맛있게 먹었더니 어지럽네. 잘 먹었습니다. 아, 너무 많이 먹었다. 에? 아유, 아이, 아, 알겠어요.
계산 안 할 수는 없고.
갈게요, 이모. 또 올게요. 사장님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아, 시원하다. 야, 이게 겨울이지. 야, 한 그릇 딱 먹고 왔는데 딱 시원하게. 아유, 국밥 한 그릇 또 빼주셨어요. 아유, 또 마음이 따뜻해지네요. 마음이 따뜻해져요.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아, 내가 옛날에 살았던 곳 한번 가볼까? 그 시골집 스튜디오? 와, 그대로네 진짜 집이. 아, 여기 지금 다른 분 사시네. 찍으면 안 되겠다. 안녕히 계세요.